안녕하세요. 업데이트 내용을 잠깐 알아봤으니까 요번엔 또 새로 나온 신캐를 알아봐야죠. 다크나이츠는 지금 획득 확률이 아무래도 극악일 것 같아서 일단은 다음에 구하면 올리는 걸로 가고, 요번에 또 새로 나온 요 귀여운 클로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지원형 새로운 캐릭터죠. 거의 지금 앨리스 이후에 지원형 신규 캐릭이 거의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또 오랜만에 새롭게 출시가 돼서 패시브부터 한번 알아보죠. 고양이의 은혜라고 해서 일단 댐감이 오십 퍼센트가 들어가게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초선한테 사십 퍼센트 정도가 붙어 있었는데 그거가 좀 더 상향이 됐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일 던전에서 아군 전체에게 무효가 칠 회가 부여가 되고 상태 이상 면역이 또 사 회가 부여가 돼서 요일 던전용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예 요일 던전 전용 스킬들이 붙어있기 때문에 뭐 다른 데 쓰기보다는 요던 지옥 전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첫 번째 요거는 청소 시간이라고 해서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거기다가 피해량이 또 상승하게 돼서 기존에 있던 피해량 버프가 다른 식으로 적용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보통 이 턴이 증가가 됐는데 요번에 또 삼 턴까지 이렇게 오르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은 고양이 춤이라고 해서 죽은 아군을 살려서 삼 턴째에 죽는다고 하는데 이건 앨리스 스킬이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추가로 생명 연장 기간 동안 모든 피해를 입지 않고 상태 이상 면역이 또 삼 턴이 부여가 돼서 요거는 부활을 시키는데 태호처럼 부활시킨다고 보면 되겠죠. 결장에서 쓰기는 역시 좀 불가능해 보이는 스킬이긴 한데 아무래도 지옥에서 좀 쓸 일이 있을 법한 그런 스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성 스킬 요거는 화려한 식사라고 해서 아군 전체 생명력을 백오십 퍼센트나 회복을 시켜줘서 요 정도면은 리나 거랑 비슷하거나 좀 더 높은 것 같은데, 거기다 추가적으로 스킬 쿨 타임까지 초기화를 시켜줘서 요던 앞줄용으로는 딱인 대부 클로에인 것 같습니다. 피나를 다 써버려서 일단 초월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아쉽게도 생명력만 끼워놓은 상태이고요. 지금 자체적으로 무효화가 이렇게 일곱 번이 부여가 되기 때문에 지금 초월이 안 돼 있다고 치면은 요 무효화 일곱 번 안에 일단 매 라운드를 클리어해야 될 텐데 삼십 렙으로 지옥에서 효과가 있을지. 자, 우선은 뭐니뭐니 해도 지옥을 먼저 돌아봐야 되겠죠. 이렇게 앞줄에 신캐를 쓰게 되면은 비록 삼십 렙이기는 하지만 이게 좋은 점이 무효가 일곱 번이 전부 다 들어가게 돼서 지금 연이 다섯 명이 지옥으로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효과가 요일던전에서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던만큼은 거의 최강이라고 봐야 되겠죠. 원래 목요일 같은 경우는 리나 같은 캐릭을 또 쓰면서 했어야 됐는데, 자, 일단 자리 바뀌기 전에도 빨리 처리를 하고 이거 이 라운드에서 관통을 좀 넣어야지 이게 또 자리 바뀔 위험이 사라지기 때문에.
나의
자, 조심해야 됩니다. 좋아, 반격으로 잡고 주격. 아, 일단 바로 안 나간 상태로. 그렇지, 니아 잡아야지. 좋습니다. 오케이, 일단 일라는 설계가 잘 된 상태로 지금 상태 이상 반사도 있기 때문에 니아한테 감전이 안 들어가죠. 네 번 정도 상태 이상이 들어올 때쯤에는 이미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상황이라서,
놓치지 않아. 네 심장 받아갔지.
자, 무효화는 아직까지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상태. 그렇지. 이게 그리고 토요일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 꽤나 괜찮게 사용이 될 것 같아서, 자, 선 스킬은 일단 성공을 할 것 같습니다. 각성 스킬은 일단 세 개가 활성화된 상태로 이 라운드에 바로 때려박으면 되겠죠. 자리 바뀌기 전에 잡아야 된다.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올치명 좋습니다. 와, 플스까지도 지금 확장이 되다 보니까 뭐 그냥 다 한방이죠. 자, 여기 좀 관통으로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니아까지 잡으면 좋죠? 자, 니아까지 잡으면 좋다. 일단은 물쇼는 완전히 피한 상태로 좋습니다. 그래서 레굴라스가 있으면 정리될 것 같고, 오, 요 조심. 반격으로 잡으면 된다. 아, 지금 남아있나? 아, 남아있네. 조금만 견디면 돼. 자, 각성 스킬 쓰기 전에 잡아야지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상태 이상은 계속해서 씹히는 상태로. 좋아. 어, 야, 조심. 오, 위험했어.
사자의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죠. 좋습니다. 고철 덩어리 잡고 일단 스킬 일단 설계 잘 된 상태로. 자, 한 번 더 간다.
놓치지 않아. 네 심장 받아갔지.
받아가 버려요. 좋았어. 실피 남고. 자, 무효가 몇 개 좀 지워진 것 같은데 아직까지 여유 있는 상태. 좋았어. 때려도 상관없어. 무효화는 많이 있기 때문에. 어, 한 번 남았다. 조심. 한 번에 끝내야 돼. 한 번 더. 좋습니다. 와, 이 분 만에 목요일 삼 라운드라니 엄청난 수확이죠. 자, 바로. 그렇지, 좋습니다. 바로 잡아버려요. 바로 잡아버리면서, 자, 고철 잡고 좋습니다. 턴간까지 바로 쓰자. 반사면역도 있기 때문에, 자, 연희가 다섯 명이다. 덤벼봐라. 상태 이상도 이미 제거가 됐고 엄청난 평타로. 와, 봐주는 거란 없다. 자, 물쇼도 혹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
내 차례.
아, 하필이면 또 어, 각성 스킬 활성화 됐는데 각성 스킬 뭐였죠? 어, 스킬 초기화 또 있다. 와, 요거 나중에 쓰고 요거 초기화부터 쓰자. 한 번 더 초기화. 이제 무효로 전부 다 뒤덮여 있다 보니까 밤의 성자 한 번 더 좋습니다. 또 막아주고.
자, 여기서는 레골라스 방무 스킬로.
어디를 붙드니 별빛에
와, 오 분 안에 설마 목요일까지 클리어가 되는 것인지. 마무리 주격으로 하면 되겠죠? 자, 아직까지 무효 많은 상태. 자, 주격 한번 쓰고. 와, 제이부도 정신 못 차리는구만. 이제 지옥은 얘와 함께 귀요미 스킬도 한번 써주면서, 자, 마지막 세레모니는 굉장히 귀엽죠? 어, 잠깐 조심. 자, 마무리 주격. 와, 목요일 이렇게 쉽게 깨질지는 몰랐는데 이거 엄청난 속도죠. 와, 사 분 만에 목요일을 극딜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진짜 사냥을 시작해볼까?
삼십 렙인데도 엄청난 상태.
새로운 영웅이 합류했어요.
친김에 일요일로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일요일 지옥이 난이도가 제일 높은 곳이라서 요런 데 써서 제대로 효과가 나와야지 진짜 진정한 요던 전용 캐릭이겠죠. 자, 무효부터 좀 깎아준 다음에 한 방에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거 사뿐하게 맞고. 그렇지. 여긴 패드 또 리첼로 바꿔서 델론즈 주격도 데미지가 올라갈 수 있는 상태로, 해제도 일단 두 개고, 지금 요렇게 아리엘을 또 클로이랑 같이 쓰게 되면은 좋은 점이 턴감을 당해도 무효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떤 캐릭을 넣어도 연이죠. 어떤 캐릭을 넣더라도 연이다. 연이가 다섯 명이지. 카르마에 덤벼보라고. 선스킬로 갈까? 아니면은 쿨타임을 올려볼까?
놓치지 않아.
심장 속으로 넘어가자.
네 심장 받아갔지.
자, 무효가 좀 깎이긴 했는데 그래도 카르마 스킬을 두 번 다 맞아도 무효가 세 번이나 남아있는 상태라서 일 분 만에 일단 이 라운드로 진입.
저주의 손길.
자, 이거 반격 나가죠. 좋습니다. 한 방에 잡아버리자. 거기다가 면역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피해량 감소 같은 거 전혀 안 들어가죠. 와, 난리 났다. 요것도 여유 있는 상태. 바로 해제하자.
지금이야, 날려버려.
뒷줄 all 해제 들어가고 각성 스킬도 활성화된 상태로 좋습니다. 한 번 남은 상태 좋아. 요걸로 깎아주고, 자, 아리엘 거 활성화시키고 넘어가면 되겠죠? 아리엘 것도 키고, 요거 맞아도 아직까지 무효가 많기 때문에 놀라운 우리 클로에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무효가 한 번 남았는데 조심. 이제 잡으면 된다. 지금 넘어가면 완전히 개꿀 상태, 완벽한 타이밍 좋습니다. 와, 안정적으로 굉장하구만. 흑익 맞아도 상관없죠. 무조건 한 번 차감이고 턴감으로 무효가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들어가자. 턴감 쓰고 전부 다 돌려버린 다음에 좋습니다. 찍어버려. 벽파까지 쓰고 초기였으면 완전 개꿀.
조심하고. 좋습니다. 무효가 뭐 거의 무한정이기 때문에 좋아. 벽파까지 한 번 더. 무조건 들어간다. 뒷줄에 전부 좋아. 완전히 게이득 좋습니다. 그래서 해제시키면 난리 나겠죠. 어떡하냐. 잠깐만, 초기 한번 써야 되나? 무효 별로 없나? 일단 쓰자. 일단 한번 쓰고 초기화해도 되니까. 자, 요렇게 되면은 지금 기존의 연이 무효가 좀 제거가 되는 것 같은데 제거가 돼버리나? 다 지워지나? 자, 요렇게 되면은 연타 무효화랑 기존 무효화랑 어떻게 또 적용이 되는지 요런 것도 약간 의문인데 거의 다 제거됐죠? 자, 여기서 요까지 맞으면은 오케이, 아직도 남아있는 상태 좋습니다. 거의 다 제거된 것 같고, 오케이, 태호까지 해제하고 여기서 평타 조심해야 됩니다. 스킬 하나 남았나? 오케이, 스킬 다 떨어졌네. 와, 일요일을 요렇게 한 번에 클리어할 수 있는 건가? 시간도 지금 겨우 삼 분. 이제 지옥을 극악처럼? 아, 살려볼까? 살려볼까? 살려보자. 여유있게 간다. 살린다. 오, 까분다 이거지. 살린다. 상당히 어색한 우리 고양이 집사인데 누구 살리냐? 델론즈 살린다. 마무리는 누구로? 델론즈로 한다. 잠깐만, 약간 불안한데? 그래봤자지. 나한텐 클로에가 있으니까. 일요일도 열쇠 하나 클리어. 루비를 쓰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제 한 번에 클리어가 되죠. 아.